저먼노트 스티치 들어가 볼게요. 삼각형 형태의 넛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한쪽 끝에서 나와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하단의 삼각형을 구성하는 선을 먼저 만들어주세요. 실을 끝까지 당긴 다음에 삼각형의 중간 선상에서 왼쪽에 붙어서 나와주세요. 실을 끝까지 빼주신 다음에요. 실을 오른쪽으로 흐르게 두신 상태에서 하단에 걸린 실을 아래에서 위로 바늘을 이렇게 빼주세요. 실을 끝까지 잡아 올려주신 다음에요. 다시 한번 아래에서 위로 바늘을 걸어 올리시는데 이때는 실이 바늘 뒤로 위치해 있게 만들어주세요. 실을 끝까지 잡아서 살짝 당겨준 다음에 삼각형 끝부분으로 바늘을 밀어 넣어주시면은 이게 저먼노트 스티치예요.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왼쪽에서 왼쪽에서 바늘이 끝까지 나와서 오른쪽 끝까지 밀어 넣어서 삼각형 넛을 구성하는 일자선을 먼저 만들어 주신 다음에요. 삼각형 내 중간선상 왼쪽에 붙어서 나오신 다음에 실을 오른쪽으로 치워놓고 바늘을 하단에서부터 빼서 왼쪽으로 먼저 빼주세요. 실을 걸어주신 다음에는 다시 한번 하단에서 위로 바늘을 올려주시는데 이때는 실이 바늘 뒤로 가게 만들어 놔주신 다음에 실을 끝까지 당겨서 마무리는 삼각형 끝부분으로 밀어 넣어주시면 되세요.